반가워요. 옆에 친구 보고 안녕. 안녕. 우리 뒤에 보면은 새로운 친구가 동생이 왔어. 우리 동생한테도 인사해줄까? 저기 뒤에 있잖아. 엄마 품에 있는 동생 보여? 동생아 안녕 해줄까? 안녕. 아담이도 뒤로 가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하고 꼭꼭꼭꼭 약속할 거야. 무슨 약속할 거냐면 따라해볼까? 첫 번째.
첫 번째.
돌아다니지.
돌아다니지 않아요.
않아요. 돌아다니면 뒤에 친구가 보일까?
안 보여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
떠들지.
떠들지 않아요.
않아요. 떠들면 친구가 들릴까 안 들릴까?
안 들려요.
그래요. 오늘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그러면 전도사님 따라서 크게 말씀을 읽어볼게요. 따라해봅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너의 믿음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의 믿음이 너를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그가 곧 보게 되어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예수를 길에서 따르느니라.
따르느니라.
마가복음
마가복음 10장
10장 52절 말씀.
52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옆에 친구 보고 최고! 최고! 얘들아, 얘들아, 오늘 있잖아. 예수님이 사순절 몇 번째라고 얘기해줄까? 사순절 몇 번째라고 얘기해줄 것 같아, 예수님이? 이거 손가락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네 개.
맞아, 맞아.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래. 사순절은 누구를 생각하는 날이야? 맞아, 저기 뒤에 주인공이 계셔. 저 사진의 그림 누구야?
예수님.
맞아, 따라해봅시다. 예수님을 생각해요.
생각해요.
얘들아, 오늘은 예수님이 고쳐주시는 예수님이래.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네, 네, 전도사님.
봐봐, 얘들아. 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저한테 먹을 것 좀 주세요. 이 사람은 누구예요? 따라해봅시다. 바디메오.
바디메오.
바디메오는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이야. 그리고 머리도 헝클어졌고 냄새도 나. 아주 불쌍한 사람이었대. 그런데 바디메오가 살고 있는 동네에 친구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얘들아, 너 그거 들었니? 예수님이 오늘 오신대. 아, 진짜? 예수님은 아픈 사람을 고쳐준다며? 맞아, 맞아. 예수님이 아픈 사람을 고쳐준대. 와, 이야기를 누가 들었을까? 바디메오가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바디메오도 나도 예수님 빨리 보고 싶어 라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그날 오신 거예요. 자, 우리 예수님이 하나, 둘, 셋 여기 나타나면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어떻게 한다고? 박수.
박수요.
자, 준비됐나요?
네.
자, 하나, 둘, 셋. 아, 얘들아, 박수 소리가 너무 작아. 소리도 질러야지. 예수님이 온대잖아. 다시 크게. 하나, 둘, 셋. 어? 누구예요?
예수님.
얘들아 안녕. 잘 지내니? 예수님이 오시자 친구들이 와, 예수님이다 보러 갔는데 바디메오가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예수님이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나도 얘들아 예수님에게 데려가줘. 그런데 친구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야, 너 조용해, 시끄러워 라고 얘기해요. 그랬더니 바디메오가 이렇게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야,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 눈이 안 보여요. 저 좀 고쳐주세요 라고 얘기해요. 그랬더니 친구들이 또 이렇게 얘기해요. 야, 바디메오, 시끄럽다 했지? 조용하라고. 그랬더니 바디메오가 조용했을까요? 더 크게 얘기했을까요?
더 크게 해요.
더 크게 예수님 불렀어요. 예수님! 나사렛 예수님! 나를 도와주세요. 저 눈이 보이기 원해요. 바디메오가 이렇게 기도했더니, 이렇게 말했더니 글쎄 예수님이 들으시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얘들아, 너희가 저 바디메오 좀 나에게 데리고 오렴. 그래서 친구들이 바디메오에게 이 사실을 알려줬어요. 바디메오, 예수님이 너 오래. 바디메오가 어땠을까요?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예수님이 나를 부르셨대. 그래서 누더기 옷도 벗어던지고 예수님께 보이지 않지만 갈 거야. 비뚤비뚤비뚤비뚤비뚤비뚤비뚤 예수님! 바디메오가 예수님에게 찾아왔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바디매오를 보고 이렇게 얘기했대요. 바디매오야, 내가 무엇을 해주기 원하니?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자기의 눈을 고쳐주실 것을 믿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수님, 저 눈이 안 보여요. 제 눈 좀 고쳐주세요.
자, 바디매오가 이렇게 얘기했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그래, 바디매오야, 너의 믿음대로 너가 구원을 받았다. 얘들아, 예수님 이렇게 마치자 진짜 바디매오 눈이 번쩍하고 뜨일 거래. 친구들이 하나, 둘, 셋 외쳐줘야 돼. 알겠지?
네.
큰 소리로 할 준비 됐나요?
네.
자, 그러면 준비해봐요. 시작.
하나,
둘, 셋! 와, 친구들! 와! 나 눈이 떠졌어! 우와, 우리 박수 쳐줄까요? 와! 예수님이 내 눈을 뜨게 해주셨어! 우와, 바디매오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눈이 고쳐졌대요.
대박.
얘들아, 오늘 되게 중요한 말씀이었어. 눈이 안 보이던 바디매오를 고쳐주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
안 들려. 누가 고쳐주셨다고요?
예수님.
맞아요. 근데 얘들아, 너희 그거 알아? 예수님이 바디매오만 고쳐주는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도 고쳐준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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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전도사님 지금 어디가 아파?
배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어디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전도사님이 배가 아플 때, 우리 친구들이 배 아플 때 예수님에게 이렇게 기도하면 된대. 따라해봅시다. 예수님!
예수님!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예수님이 짠 하고 고쳐주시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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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전도사님 지금 어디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 우리 친구들도 머리 아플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따라해봅시다. 예수님!
예수님!
머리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고쳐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예수님이 고쳐주신대요. 오늘 말씀 믿나요?
네.
자, 믿으면 아멘.
아멘.
자, 우리 기도할 거예요. 오른손을 위로. 오른손 위로. 왼손도 위로. 안 올린 친구가 있어. 다시 오른손 위로.
위로.
하담이 오른손 어디지? 왼손도 위로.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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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누가 별이 제일 반짝이나 봐야지.
태연이야.
자, 두 손을 모아볼까요? 자, 반짝이는 두 눈도 꼭 감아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감았어요? 자, 따라해봅시다. 바디매오를 고쳐주신 예수님, 내가 아플 때 고쳐주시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